오늘은 한밤중에 잭오랜턴을 만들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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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는 누구냐?
난 잭오랜턴이다. 퀴즈 한 개 되겠다. 제 십 분 안에 잭오랜턴을 만들면 살아난다. 잭오랜턴을 십 분 안에 안 만들면 바로 너희, 너희들은 하늘나라로 갈 것이다. 하하하하하.
원더키즈tv.
원더키즈tv 친구들, 오늘은 할로윈 맞이 잭오랜턴을 한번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잭오랜턴! 예! 누구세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잭오랜턴을 만들 때는 우선 이렇게 그려놔야 돼요, 위에를. 속을 이제 파내야 되기 때문에 위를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씩 저희가 이렇게 칼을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어른의 도움을 꼭 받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잭오랜턴의 눈과 코와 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잭오랜턴, 잭오랜턴, 단다단단, 단다단단, 단다단단.
우와, 똑같아.
어때요? 랜턴, 잭오랜턴,
제이야, 어떻게? 똑같아? 똑같아?
기다려줘봐요.
잭오랜턴.
똑같이 생겼어?
제 호박 좀 줘봐요. 좀 무섭게 좀 해요.
네 얼굴이 더 무서워요.
돼요?
나중에 불을 켜면 무섭지 않을까, 제이야?
어, 좀 무서울 것 같은데 어두운데.
여기다 달도 그리고 여기다 고스트도 그리고 해야죠.
봅시다.
아니, 먼저 먼저 음. 그려볼게요. 기다려봐요. 네?
여기다가 그리면 안 돼, 얼굴에다가는. 잭오랜턴 얼굴에다 그리면 안 되고 우선 위에를 파볼게요.
먼저 위에 써보자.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게 아직 더 많이
칠? 어? 어, 나왔어. 아까 나왔어.
위에 뚜껑을 이렇게 오려서 잘라서 촛불을 넣으면 잭오랜턴 완성이 됩니다.
근데 한번 열어봐야 되는데.
응, 됐다. 이제 이걸 눌러서 오!
됐다, 됐다, 됐다. 누를게요. 우와!
오! 오!
우와! 자, 그럼 뚜껑을 열고 씨앗을 제이랑 한번 파볼게요.
아,
속 안의 씨앗을 깨끗하게 파야 돼요.
속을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뭘 이렇게 많이 넣었어?
씨앗.
호박 안에 씨앗이 이렇게 많아?
호박씨가 이렇게. 자, 이렇게 넣어볼게요.
호박씨 아직도 많아요?
음.
제이야, 제이도 파주세요.
제이도 파주세요, 이렇게.
아, 저는요, 징그러운 게 질색이에요.
<laughs> 이거 징그러워요?
야, 이거 잭오랜턴 만들기로 해서 우리 이거 해야 돼.
<laughs> 아니, 그런데 엄마가 파요.
제이야, 이, 제이야, 이거 나중에 호박씨 심으면 호박 나는, 호박 나는 거 아니야, 이거?
호박이 날 것 같은데?
아, 우리 호박 심어볼까요?
그럴까?
이거 호박 한번 심어보자.
그럴까?
우와. 제이님 좀 도와줘요. 말만 하지 말고.
아니, 튀어나온 거는 우리 심어요.
제이야, 이거 한번 파봐, 같이.
진짜, 진짜 느낌 좋아요?
이걸 한번 같이 해봐야지. 어, 느낌이 좋아요.
아니, 별로 나쁘지 않아요.
안 징그러워요. 한번 해보세요.
저
어.
제이 도전.
지워볼까요?
저렇게 파는 거예요. 푹푹. 푹푹 파는 거예요,
오.
야.
푹푹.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잘하네.
속 안에 다 팠어요.
아하하하하. 잭오랜턴의 속을 이렇게 다 팠습니다. 눈, 코, 입을 차례대로 한번 이제 파보겠습니다.
이거 똑같이 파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네, 이렇게 그린 대로 파주세요.
네.
네. 자, 눈을 눈을 이리 앞으로 뺄게요.
왜 나이 들었어?
눈을 <laughs> 눈을 뺐어요.
우와!
눈을 뺐어요.
눈 하나.
어, 눈을 다시 좀 크게 만들어줘. 눈을 크게 만 눈이 작아.
아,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눈이 작아.
눈을.
이 눈구멍이 작아. <laughs> 눈을 크게 만들.
뭐야, 자기, 자기, 자기 눈처럼 해놨어요.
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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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만들.
아니, 뭐야.
눈을 크게 크게 이렇게 성형을 조금.
어, 입이 잘라져요.
어, 오, 커, 커졌어 눈이. 눈이 좀
아니, 뭐야.
눈이 어,
눈이 한쪽만 커.
그다음에 아, 괜찮은데
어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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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야지. 코를 좀
호박 의사님 안녕하세요.
자,
우와, 코도 됐다.
코를 <laughs>
칼 물었어. <laughs> 어, 진정 할로윈인데?
그
진정 할로윈.
칼물
칼 물었어. 아, 이거 적절하지 않네.
<laughs> 진짜.
<laughs> 아이, 무섭다, 무서워. 보세요.
지금 거의 다 됐어. 오, 나온 거 봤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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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입을 뺐어요.
잠깐만요. 전반적으로 보여주세요.
어, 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어떻게 생겼? 와, 예쁘다.
비슷하게 생겼어.
예쁘다. <laughs> 입이 비웃고 있어. 삐뚤어져가지고 비웃고 있어요.
어디 보여주세요.
입이 잠시만요.
썩소, 썩소. 썩소 잭오랜턴. 우리 집의 첫 잭오랜턴을 완성했습니다. 와! 잭오랜턴이 살짝 썩소를 날리고는 있지만, 어, 어, 웃, 웃고 있어요.
촛불 웃는 호박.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으흐흐 크리피하게 해야 되는데 되게 웃고 있어.
너무 웃긴다.
어. 그럼 우리 원더키즈tv 친구들 잭오랜턴 첫 번째 점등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아니, 왜 꺼요?
넣고 하려고요. 자, 그러면은 자, 초가 들어갑니다. 자, 제이 대원님, 제이 대원님, 불을
준비.
어,
다 꺼주세요.
불을 끈다고요?
네, 여기 불만 꺼주세요. 거실 불만. 음.
촛불만 보여요.
자, 갑니다. 두두두둔. 어때요?
오, 오,
진짜 잭오랜턴이에요? 우와, 진짜 예쁘다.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우, 우.
이거 이거
와, 진짜 그럴싸하다.
오,
우와.
우와, 제이야, 우리 잘 만들었다. 처음에 만들었.
진짜 잘 만들었다.
근데 그리고 신기한 건데 이 호박 만져봐요.
응.
안 뜨거워요.
진짜요?
네, 만져봐요.
나중에 뜨거워지지 않을까? 우와, 우리 진짜 잘 만들었다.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네.
진짜 똑같아, 제이야.
똑같아.
똑같아.
입만 빼고.
진짜 잘 만들었지.
어, 입만 빼고 똑같아. 우리 이거 할로윈, 할로윈 데이 때 밖에다 해놓을까?
후 불까요?
응, 해놔야지. 자, 우리 원더키즈tv 친구들 처음에 만든 잭오랜턴 정말 완성, 아니, 성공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해피 할로윈을 기대하면서 우리 할로윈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우. 우.